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에서 칠십이 편이 되겠는데요. 칠십일 편과 칠십이 편을 제외하면 모두 다윗의 시가 되겠습니다. 육십팔 편에서 다윗은 전반부에 연약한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 절을 보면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독일인으로서 영국으로 건너가서 고아를 돌보는 그런 구제 사역을 많이 감당했던 조지 뮬러 목사님이 고아를 돌보는 사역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 계기가 바로 이 육십팔 편 오 절이라고 합니다. 이 구절을 읽다가 감동을 받고 그 사역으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시편은 어, 내용과 흐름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절 한 절이 우리 영혼을 흔들고도 남음이 있는 찬양이며 기도라는 생각을 하고 한 절 한 절 정성껏 어, 읽는 것이 참 중요하겠습니다. 칠 절 이하부터 끝절까지는 이스라엘 역사에 개입하셔서 자기 백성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의 기업, 주의 회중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이스라엘의 역사에 개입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에 개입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 개입하심으로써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임을 또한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에 우리가 짊어져야만 될 그 짐들을 하나님이 대신 짊어져 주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렇게 한 명 한 명을 구원해 주시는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다 재료로 삼아서 이제 당신의 기업 이스라엘을 이제 구원해 주신다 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 되겠습니다. 육십구 편은 소산님에 맞춘 노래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 소산님은 백합화를 뜻합니다. 사방이 대적자들로 에워싸인 상황인데 일 절을 보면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나이다 라고 탄식합니다. 이 절을 보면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그랬습니다. 영혼은 어, 질식할 것 같고 물에 잠겨, 그리고 두 발은 발 디딜 곳이 없는 사방이 진창이고 수렁인 그런 이제 상황에 다윗이 빠져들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은 까닭없이 그를 미워하는 자들과 그의 생명을 끊어버리려는 자들로 에워싸여 있어서 그가 하나님밖에는 의지할 수가 없어서 주의 전을 부지런히 드나들면서 금식하며 기도로서 이겨내고자 했는데 대적자들은 바로 그런 것까지도 다윗을 비방하는 재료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 때문에 오히려 비방을 받고 곡하며 금식했더니 욕으로 돌아오고 굵은 베옷을 입고 근신했더니 말거리가 되었다라고 다윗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특별했던 그 다윗을 참으로 그 하나님께서 왜 그를 까닭없이 미워하는 그런 자들을 많게 그의 주변에 많이 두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것은 한시라도 하나님에게서 눈을 돌리지 않는 그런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마음을 묶어둠으로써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을 이루는 귀한 일꾼으로 삼으시려고 그의 주변에 그렇게 많은 대적자들을 붙여주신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삼십 절 이하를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 의탁함으로써 감사와 찬미를 회복합니다. 비록 상황은 굉장히 어렵지만, 상황이 바뀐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그는 감사와 찬미를 회복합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와 찬미를 돌리고 있습니다. 기도의 능력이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상황이 즉각 바뀌는 거 아닐지라도 이미 우리의 마음은 그 상황을 이길 준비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신다는 것이죠. 칠십 편도 이제 다윗의 시인데 이건 기념식에 사용된 시다, 이렇게 표현이 되-, 설명이 되어 있죠. 사십 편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을 약간 수정해서 시편에 수록해 놓았는데요. 수록해 놓은 것인데 성전에서 소제 드릴 때에 예배용으로 사용된 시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이 소제라는 것이 기념케 하는 그런 제사였기 때문에 소제 드릴 때에 예배용으로 사용된 시가 아니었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윗은 대적자들을 가리켜서 영혼의 사냥꾼들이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대적자들의 비방과 위협은 다윗의 영혼을 소진시키고도 남을 만큼 잔인하고 집요했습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보면 그들을 가리켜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영혼을 삼키려고 찢으려고 이제 다윗의 영혼을 사-, 두루 찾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 자기 영혼을 지켜주시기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칠십일 편은 작자 미상의 시입니다. 노년에 감당하기 힘든 역경에 처한 상황에서 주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기도인데요. 저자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온 자신을 이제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시기를 호소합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이렇게 호소하고 있고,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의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온 자기의 삶을 기억해 주시기를 호소합니다. 그렇지만 이 저자는 자기 공로를 의지하지 않고 주님의 의로우심을 의지합니다. 이 절을 보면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이렇게 기도하고 있고, 십오 절을 보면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이렇게 주의 의로우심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우리는 아무리 의롭게 산다 해도 우리는 죄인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 죄인을 위해서도 아들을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 때문에 구원의 희망이 있는 것이지, 우리가 무슨 선하다고 해서 그것은 조금도 구원의 희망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저자는 늙고 백발이 되어 힘이 쇠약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자기의 의로서, 그 주의 의로서 자기를 버리지 마시며, 그래서 주의 능력을 후대의 모든 사람에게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제 자기를 지켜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칠십이 편은 솔로몬의 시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으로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주의 백성들과 온 세상을 이상적으로 통치할 수 있는 왕이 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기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 유월 이십팔일 월요일은 시편 칠십삼 편에서 칠십팔 편을 하나님은 영원한 분깃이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의를 의지합니다. 주님의 의 외에는 우리에게 희망이 없습니다. 저희는 아무리 선한 때에도 하나님 앞에 주홍 같은 죄로 우리가 얼룩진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주님, 불쌍한 저희, 저, 연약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로지 주님의 의로우심과 주님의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구하시고 항상 든든한 길로 저희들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